네, 이 시간은 삼십사 강 십오 장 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 십오 장 혼인잔치를 시작하면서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께서 이제 집안 잔치죠. 초대를 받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을 했죠. 예수님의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혼인잔치에서 포도즙이 떨어진 일이 생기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저들에게 포도즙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은 포도즙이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께 있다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자여라는 말은 로마 황제가 클레오파트라 여왕을 불렀을 때 사용했던 최고의 존칭어였다. 결코 예, 무례한 용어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이 구주 예수님에게 무리한 요구를 결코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비록 육신적으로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일지라도 그 관계가 그 모자 관계 이상의 어떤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나 자격이 되지는 않는다 라는 말을 우리가 배웠죠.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예수님이 공생의 마지막 부분에서야 비로소 내 때가 가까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아직 그와 같은 일을 하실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제자들의 믿음을 위하여 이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공생애 이적이 갈릴리 가나의 한 가정, 작은 집의 행복을 위하여 시작되었다는 것은 한 사람, 한 가정을 위하여 일하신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라는 사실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제 오늘 계속해서 물로 포도즙을 만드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육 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혼인잔치, 연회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정결 예식을 위해 사용하는 물을 담아 놓는 곳이죠. 여기 성경에 기록된 정결 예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정결 예식은 손과 발을 씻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먼지가 많고 또 신발은 이렇게 다 막힌 신발이 아니고 다 터진 샌들을 신었기 때문에 항상 발에 먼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누구 집에 들어가든지 그 집에 들어가면 그 집의 종이 물을 담아서 손과 발을 씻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이 정결 예식입니다. 포도즙이 떨어져서 당장 쓸 포도즙이 필요한데 예수님은 지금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건 정결 예식, 손발을 씻는 물을 담아 놓는 항아리인데 지금 포도즙과 그 돌 항아리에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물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영문도 알지 못하는 하인들은 그대로 하라고 했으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웁니다. 이 장 칠 절부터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즙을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즙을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즙을 두었도다 하니라. 물을 돌 항아리에 채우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채운 물을 떠서 연회장의 사람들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고 이 하인들은 그저 시키는 대로 할 뿐이죠. 그들은 아마 그 일을 하면서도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도 채웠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돌 항아리에 채웠던, 본인들이 채웠던 그 물을 연회장에 떠서 갖다 주게 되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인들이 사람들에게 전달해 준 것은 자신들이 떠다 놓은 물이 아니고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바꿔놓으신 포도즙이었습니다.
연회장의 손님들은 아무 영문도 모른 채 하인들이 가져다 준 포도즙을 마시고, 아, 이 포도즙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포도즙이 있었냐고. 다른 사람들은 처음에는 좋은 것을 주다가도 나중에는 조금 품질이 떨어지는 것을 주는데 어떻게 이렇게 당신들은 나중에 더 좋은 것을 줄 수가 있냐고 마시면서 나중에 내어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포도즙을 만들어준 그 포도즙이 훨씬 더 좋은 것임을 고백하면서 신랑에게 칭찬을 하게 되죠. 이 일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 포도즙의 달라진 맛을 알게 됐고 하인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듣지 않았겠습니까? 아이고, 사실은 이 포도즙이 떨어져서 우리가 참 이게 당황을 했는데 저 예수라는 분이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해서 채웠고 그 물을 갖다 주라고 해서 갖다 주었는데 갖다 줄 때는 물이 아니고 포도즙이 되어 있더라고. 이 이야기를 하인들이 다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놀라운 이적을 행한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찾죠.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 여기 있단 말이야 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요. 그러나 그렇게 예수님을 사람들이 찾을 때 이미 예수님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계시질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찾았는데 예수님이 없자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과 같이 온 제자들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냐고. 제자들은 처음으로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따른 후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말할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경험한 예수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요단강에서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였다. 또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 들렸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승리하신 것. 그리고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한 것. 그리고 요한과 안드레가 먼저 만나고, 그리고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오고, 그리고 빌립을 부르신 이후에 빌립이 또 나다나엘을 데리고 오고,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자신이 선입견과 편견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홀로 외롭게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기도할 때 그것을 보셨다는 것을 들었다는 것. 이 모든 그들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 구원자를 보내셨다는 생각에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약 시대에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 갈릴리 가나의 이적의 이야기와 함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 구원자를 일으켰다는 이와 같은 생각에 이 모든 이야기들이 삽시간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전해졌어요. 그날 밤에 참석했던 사람들만 들은 것이 아니죠. 그들이 돌아가서 집에 가서 얘기하고, 집에서 들은 가족들이 또 다음날 사람을 만나서 얘기하고, 그 지역뿐만 아니라 마침내 예루살렘까지 이 이야기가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정말 메시아에 대한 생각을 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시 한번 성경과 예언의 말씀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하신 그 메시아가 이 예수라는 이 사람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그들은 성경과 예언의 말씀을 보다 더 주의 깊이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욱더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 일에 대하여 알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즙을 만들어 한 가정의 혼인잔치에 기쁨을 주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이 주는 선물과 예수님이 주는 선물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죠. 가장 좋은 포도즙을 먼저 주고 나중에 나쁜 것을 준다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세상이 주는 선물입니다. 처음에는 즐거운 것 같지만 끝까지 만족감을 주지는 못합니다. 좋은 일인 것 같지만 나중에는 실망하고 낭패를 경험하죠. 이것이 세상이 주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는 선물은 다르죠. 예수님이 주는 선물은 언제나 신선하고 새롭습니다. 처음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도 신선함과 새로움이 넘치죠. 만족과 기쁨을 주지 않는 때가 없습니다. 만일 예수님 안에 거한다면 오늘 풍성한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풍성한 선물을 받을 뿐만 아니라 내일은 더 풍성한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치 연회장의 사람들이 처음보다 나중에 더 좋은 포도즙을 마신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던 것을 보았다는 것 때문에 나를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주셨던 그 말씀처럼 날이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고 더 위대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혼인잔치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말씀과 이야기의 상징과 의미를 생각합니다. 물은 물로 포도즙을 만드셨죠? 물은 예수님의 죽음을 나타내는 침례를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 물속에 몸을 잠궜다가 그리고 다시 물속에서 나오는 침례를 받으셨어요. 물속에 몸을 잠근다는 것은 지금까지의 나의 삶이 물속에서 죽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전까지의 나의 삶은 죽고 다시 물에서 나옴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 새 생명을 얻는다. 침례의 의미가 그것이죠. 물은 예수님의 죽음을 나타내는 침례를 이야기합니다. 죽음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포도즙은 물로 포도즙을 만드셨어요. 포도즙은 세상 죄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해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물로 포도즙을 만드신 것은 죽음이 있어도 그 죽음으로 다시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무엇인가 있는 것을 만들어내신 창조의 능력이 지금 이 물을 포도즙으로 바꾸는 것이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분이 있는 것을 바꾸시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비록 죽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 생명을 얻게 하시는 능력이 이 물을 포도즙으로 만드신 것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항아리에 그 아귀까지 물을 채웠다 했죠. 그런데 하인들이 그 물을 다시 연회장에 갖다 주었습니다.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연회장의 손님들도 처음에는 포도즙이 떨어진 줄도 몰랐고 물이 포도즙으로 된 사실은 더더욱 몰랐습니다. 누구만 알았나요?
물을 그 항아리에 담은 하인들, 다시 그 물을 손님들에게 가져다 준 그 하인들, 그 하인들만 이 물이 포도즙으로 된 사실을 아는 거죠. 항아리에 채운 물이 운반된 것은 인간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 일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즙으로 바뀐 것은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만의 능력입니다. 물이 포도즙으로 바뀐 것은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만의 능력이다. 예수님만 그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죽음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인의 봉사, 인간이 해야 하는 봉사예요. 우리가 이 하인이 물에서 포도즙으로 바뀐 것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함으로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봉사를 통해 어떻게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경험한 사람만이 마침내 증인이 되는 거죠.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은 인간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의 일입니다. 물이 포도즙으로 바뀌는 것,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의 영역 창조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잔치에 풍성한 음료가 공급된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예수님의 그 창조의 능력으로 죽은 것처럼 다 시들고 없어진 것 같아도 예수님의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풍성하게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공급된다. 이것이 이 혼인잔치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상징의 의미와 함께 혼인관계에 대한 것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혼인관계가 성경은 비유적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무엇을 비유했는가? 구원받은 사람과 예수님의 관계로 이 혼인관계를 성경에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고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로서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한다. 혼인관계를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와 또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혼인잔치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나타난 이 혼인잔치의 의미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해 하늘에서 베푸는 잔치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네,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하늘에서 잔치를 베푼다. 그게 얼마나 기쁜 일이면 잔치를 베풀겠습니까? 멸망받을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보혈을 통하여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 그 일을 인하여 하늘에서 큰 잔치를 베푼다. 그것이 성경에 나타난 혼인잔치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혼인잔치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물로 포도즙을 만드시는 일을 통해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창조의 능력이 있으신 분, 한 가정의 어려움을 창조의 능력으로 끊임없이 선물로 공급해 주시는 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 그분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처음에는 달콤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그 맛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은 날이 갈수록 새롭고 끝까지 풍성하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이 혼인잔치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시는, 우리의 삶에 죽은 것 같은 것도 생명의 능력으로 새롭게 창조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 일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죽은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 그 모든 일들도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 생명력 있게 다시 재창조됨을 우리의 마음속에 믿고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하고 행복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